형사님, 좀 난감한 사건이 들어왔는데요.
뭔데?
좀 심각합니다.
사건이 다 심각하지. 특별한 게 있는 거야? 뭐야 이거?
형사님, 이거 배달 쓰레기인 것 같은데요?
떡볶이의 상태는 버려진 지 2시간 정도. 아직 작게 식진 않았어. 주변에 뒤엔 자국이 많은 걸로 보아 빠르게 먹은 걸로 추정. 이 모든 증거를 조합해본 결과 이 근처에서 산 것이 틀림없다.
야! 이 근방 분식집 다 조사해와.
이놈 보통 녀석이 아니야. 그래, 녀석은 연쇄 무단투기범이야. 확실히 잡아야 해. 또 범죄를 벌일지 몰라.
편한 게 좋은 거 형사님도 아시잖아요?
너가 버리면 언젠가 너한테 되돌아가게 돼 있어. 그만 네 죄를 인정해.
모르겠다고. 내가 뭘 잘못했는데?
이 죄는 바로 아.
형사님, 그거 씻고 버리셔야 되는.
알아 이 새끼야.